오랜만에 발로란트 한 판만 딱 간단하게 하고 가도록 할게요. 캐논 아닌 것 같은데? A 같다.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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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 쓰고 들어가는 게 좋지. 아니! 저거 방금 방금 그거 쳤지. 아, 연막, 연막 걸, 아, 연막 안 걸렸으면 되는데, 방금. 연막 걸렸으면 안 되는데, 방금. 아니, 왜 안 죽어, 애들이. 진짜 안 죽어. 아니, 나 지금 백 일, 백 일, 백 일 다 깎아놓고 지금 안 죽, 죽지 않아, 애들이. 애들이 안 죽어. 애들이 왜 안 죽냐. 좀 죽어라. 아. 아, 잡을 수 있었는데, 방금. 아, 아깝다. 음, 오케이. 오케이. 오, 킬을 꽤나 하고 있죠, 저? 못하는 건 아니죠? 소렌 좀 니가 해. 우리가 이기고 있는데 왜 우리가 소렌을 해? 아, 자기 팀이 소렌을 안 해줘서. 어, 안 해줘. 절대 안 해줘. 오씨. 어씨. 잡아, 잡아, 잡아라. 잡아, 뭐해. 아, 잡았네. 잡았긴 했네. 잡았다, 잘했다. 야씨, 좆됐, 좆, 좆, 좆됐다, 좆됐다. 몇 명이야? 나 두 명, 아니, 나 방금 이거 두 명이어서 내정지 왔어. 방금 두 명이어서 어! 어, 뭐야? 하면서 이제 내정지 딱 왔지. 내정지 와버렸다, 방금. 아, 방금 내가 잡아줬어야 되나? 한 명은 잡았어야 되는데. 아, 실수다. 아, 저거 못 잡네. 아, 헤드라인 딱 맞췄는데. 까비.
슝! 하이요. 이 안녕. 안녕. 아, 이거 새로 나온 그건가 이번에? 이번에 새로 이 점 영으로 나온 그건가? 그거겠지? 이쪽으로 올 줄 생각도 못했을 것 같은데. 방금 좀 놀란 듯? 까꿍. 까꿍. 우리 지금 <laughs> 까꿍. 와호. 헤이. 지지. 아, 오늘 오늘 폼 미쳤는데 나? 오늘 왜 이렇게 잘하는 느낌이지 얘가? 오늘 왜 이렇게 컨디션이 좋냐? 어? 좆됐고. 빨리 가야지. 해체된다. 어? 아주 good. 재밌었다.